십사 점 육 패치 명단. 이천이십사 시즌 여섯 번째 정규 패치의 명단이 공개되었습니다. 역시 대규모 패치가 될 것 같은데 어떤 챔피언들, 아이템들이 변경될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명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십사 점 육 패치에서 버프될 챔피언은 총 여섯 명입니다. 초가스, 다이애나 정글, 오른, 쉔, 사이온, 트린다미어가 포함되었으며 주로 탱커 챔피언들을 손볼 것 같죠. 개발진은 강철심장의 변경사항과 연관이 있는 탱커 챔피언들을 손볼 예정인데 버프 명단에 포함된 챔피언들은 여전히 약한 상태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참고로 여전히 라이엇 개발진은 bottom meta로 게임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에이디씨 토론을 계속하여 진행했다고 합니다. 다음 너프될 챔피언은 여섯 명입니다. 브라이어, 그라가스 top, 카르마 mid, 세나 원딜, 스몰더, 볼리베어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스몰더는 최근 말이 굉장히 많은 챔피언이죠. 지난 십사 점 오 패치에서 hotfix nerf를 받기도 하였는데 그럼에도 스몰더는 여전히 강력하다고 평가, 그렇기에 이번 패치에서 너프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tier가 굉장히 많이 올랐던 볼리베어, 카르마 역시 결국 너프가 되는군요. 다음 조정될 챔피언은 갈리오가 포함이 되었으며 지난번 수치를 살짝 알아봤을 때 역시 탱커 쪽으로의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이템 및 시스템의 변경사항입니다. 첨언해드리자면 지난번 예고했던 대로 epic 아이템의 대규모 조정이 있을 것이며 참고로 공허 유충 보호막 관련하여 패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개발진은 현재 공허 유충의 단단함을 언급하였습니다. 서포 돈템 관련하여서도 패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수치는 내일 공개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